자, 게임 마지막 경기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일단은 시야가 왜 다 먼저 전장에 이렇게 꺼주고요. 좋습니다. 안개는 있어요, 항상. 기분 좋은 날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띵띵스 반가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카사딘만 잘 잘라주면 되거든요, 어차피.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저는 하겠습니다. 이거 하기스입니다. 약간 하기스 매직 팬티 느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좋습니다. 하기스로 가주는 거죠. 저는 약간 뭐 미니 전용전 느낌으로 갑니다. 좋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또 이즈리얼이 Q 뿅뿅 쏴주면서 또 압박해주고 있고요. 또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또 나가리죠. 조심해줘야 됩니다. 자, 고도리 타임이다 해주고 일단은 야스오 신짜오 쓰레쉬 좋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요럴 때는 3대3, 4대4, 5대5 좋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여기서 사이온 여기서 인베 봐주고 있고요. 여기서 Q 한방 강하게 노리는 건가요? 일단은 그건 모르겠고 일단은 짜장면 야스오인데 카사딘이네요. 아까 저희도 그 얘기 했습니다. 왜 굳이 그러니까 걔 굳이 카사딘 심지어 후픽이에요. 왜 후픽으로 카사딘 가져가는지 이유를 보여줘야겠죠. 자, 일단은 기발 카사딘이에요. 기발 감전, 뭐지, 기발 그 피해맛 찍는 그 카사딘이겠죠. 흡혈남주의 하는. 좋습니다. 일단은 시작하고요. 좋습니다. 바로 최종전이기 때문에 1대1 상황 최종전이기 때문에 야스오가 얼마 잘해줄지. 자, 이제 이때까지 두드려 맞은 한을 풀어야 돼요. 블루팀 야스오가 지금 계속 두드려 맞았거든요. 지금까지 두 경기 다 두드려 맞았어요. top도 지금 두드려 맞았는데 top도 보여줘야 돼요. 좋습니다. 여기서 평타 Q, 평타 Q 해주면서 아하, 야스오 압박. 근데 아하, 좋아요. 자, 상대를 얕보면 가능한 픽. 근데 그거는 맞죠. 상대를 얕보면 어차피 후반 킬이 좋으니까 내가 이거 하겠다 이런 거 느낌 있어요. 자, 그라가스 잘라주고요. 자, 봅니다. 일단은 야스오랑 그렇죠. 아이고, 한번 찔러주고 마나요. 자, 일단은 뭐 일단 라인 밀어주고 카사딘 뭐 라인 밀어주고 좋습니다. 라인 받아먹으면 기분 나쁘지 않죠. 카사딘 입장에서도. 네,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케이틀린 바로 갑니다. 케이틀린 쓰레쉬 좋아요. 여기서 또 지금 또 아프리카 7분 트위치 7분 보고 계신데 추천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즐겨찾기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약간 뭐 유튜브도 구독 안 하신 분들 유튜브 구독하시면 이런 또 재밌는 롤 정보 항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올라프 장인 띵띵태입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여기서 뭐 괜히 그런 말 나온 게 아니에요. 띵띵태 올라프였으면 어떻게 됐나. 게임이 top이 확실히 구도가 바뀌었을 겁니다. 여기서 바로 잡아주고요. 야스오가 또 CS를 근데 약간 놓치고 있어요. 야스오가 돈에 꺼놓음? 네, 돈에 꺼놨습니다. 일부러. 지금 대회라 가지고 제가 협찬 받아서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돈에 일부러 꺼놨습니다. 지금. 죄송해요. 지금 여기서 우리온 나오고요. 여기서 한번 찔러주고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또 찔러주고요. 좋습니다. 평타해주고. 자, 가색이 좋습니다. 계속 압박 당하네요. CS 2배 차이에요 벌써. 아, 많이 찔린데요. 아! 왔습니다. 이러면!
퍼스트 블러드.
아, 조졌습니다. 아니 왜 굳이 저렇게 압박했는지 모르겠어요. warding도 안 해놓고. 네, 나중에 틀어드리겠습니다. 이거 경기 끝나고 틀어드릴게요. 아, 너무 아쉬워요. 일단 야스오 마테이 가버렸고요. 네, 처음에 부시 와드를 좀 해줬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 벽부터 오는 거 안 보이게 박아놔서. 네네네, 이게 안 보이게 박아놔가지고 여기 시야가 약간 비었어요. 네, 일단은 뭐 럼블이랑 사이온 구도는 뭐 럼블이 괜찮게 하고 있어요. 나름. bottom 상황 한번 볼까요? 이제 bottom은 오히려 이지잔나가 압박하고 있는 그림이네요. 정글이 top에 있다 발견했다고 지금 뭐 다급하게 찍었어요. 핑 3번 찍었습니다 방금. 빨리 우리 정글! 우리 정글 뭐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바로 불렀습니다. 자, 일단 쓰레쉬 나와줬고요. Top에 뭐 합니다. Top에 뭐 합니다. Top에 뭐 합니다. 아이고, 플래시 빠져야죠. 무조건 뺐어야 돼요. 제가 항상 얘기한 거지만 럼블이 진짜 갱에 너무 약해가지고 라인을 밀 수밖에 없는 캐릭인데 그러면 갱을 당해요. 신짜오가 확실히 동선에서 밀리는 감이 있어요. 저거 방금 카바 봐줬으면 잡는 건데 둘 다. 이거 어차피 이전나라 가지고 못 잡아요. 저러면 끝인데 bottom 갈 이유가 없어요 지금. Bottom 가지 말고 top 저거 역갱 봐줬어야 했어요 지금은. 정글이 자기가 먹고 캐리한다 그런 느낌으로 자꾸 하는 것 같은데 약간 성장형 정글러를 오히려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킹주아니 이런 거 해가지고 죽이는 게 낫지 않았을까 약간 그런 생각하는데 요새 또 킹주아니가 또 상당히 괜찮은 픽이거든요. 차라리 이러면 킹주아니를 해가지고 그라가스랑 뭐 반반치기해서 압도해준다 이런 느낌. 신짜오가 여기 와드 박혔는데 잡히거든요. 이거 위험해요. 나이스. 눈치 잘 챘죠? 눈치 잘 챘어요. 네, 좋습니다. Top 구도는 이제 이거 좀 강하게 맞는데요. 근데 이거 과열, 아, 약간 방금 너무 높이 떴어요. 네, 좋습니다. 그렇죠. 동선이 약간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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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대3 싸봐 야쏘! 끝. 정글은 역시 저튜브 인정할 수밖에 없고요. 저도 저튜브 약간 시청자로서 좀 아쉽네요 이게. 뭐죠? 잠시만요. 아, top 또 졌나요? 3연방인데요 이거? 아니 옆으로 가야죠. 아니 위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위로 가야죠. 위로 가서 피할 수 있잖아요 W로. 아, 저렇게 높게 당하면 어떡해요 top을. 이거 뜨고 착취? W 착취 딱. 펑. 뭐죠? 안 죽었는데? 언제 죽죠? 설마 Q 맞고 죽나 이거? 야, 이거는 조금 뭐 말씀드리기가 좀 안타깝네요. 네. 예, 그냥 좀 아쉽습니다.
아, 긴장을 많이 했나봐요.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피방대회를 참가를 많이 해봤지만 긴장돼서 서로 평소의 기량보다 안 나오는 건 당연한 건데, 그거를 감안하고도 조금 아쉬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 일단은 뭐 이미 야스오는 두 번이나 죽었고요. 카사딘 성장. 네, 현재 상황 1대1 상황입니다. 결승전이에요. 3판 2기 때문에 마지막 최종전입니다. 일단은 지금 뭐 상당히 또 아쉬운 상황이고요. 아이고, 뭐죠 또. Bottom 잠시만요. 상황 다시 볼게요. 일단 mid, 약간 mid 보다가 못 봤거든요. 텔이 나오면서 사이온 텔 느낌이 있었죠. 럼블은 텔 top에 썼어요. 아, 이거 게임 너무 빨리 기우는데요. 아, 이거. 아, 게임 끝났다 이거. 게임 끝났습니다. 네. 미래가 없다. 미래가 없어. 야, 이거 어떡해요? 사이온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용까지 먹어요 빨리. 용 왜 안 먹어? 아, 용 왜 안 먹어요? 빨리 용 먹어요. 아, 용을 왜 안 먹어? 아, 용 먹어요 빨리. <laughs> 왜 용을 안 먹어? 왔어 먹고 가야지. 어차피 라인 다 타는데 이거. 네, 아, 용 먹지. 야, 용 먹고 집까지. 야, 용 먹으면 되는데. 화염용인데. 제일 비싼 용인데. 야, 아, 아쉬운데요. 용 먹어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서로 긴장 많이 했나요? 일단은 뭐 사이온 다시 왔고요 top에. 아, 근데 사이온 텔 너무 느낌 있었습니다. 확실히, 아, top소리, 이게 top소리 주 그게 라인이 아니다 보니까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요, 럼블님이 확실히. 아, 주 라인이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 그런 부분이. 합류나 이렇게 약간 좀 라인전에서 느낌상이 약간 아쉬워요. 일단 6렙인데, 야, 좋습니다. 일단은 찔러주고 좋습니다. 뭐죠, 이거 잘못하면 이거, 아, 근데 야스오 따이겠는데요? 따였고요. 아, 이거 난리 났다 이거. 게임 끝났다 이거. 야스오가 카사딘을 1대1로 못 이기는 지경까지 왔어요. 아, 이거 너무 힘든데요. 럼블이면 가면에 마관신, 아이고. 이것도 무리인데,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이거. E 있나요? 아이고. Q, 아이고. 하, 너무 절망적이다. 8대0이에요. 그라가스가 확실히 이건 느낌 있게 했다, 방금은. 카사딘이랑 야스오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이거는, top도 이래가지고, 뭐 그냥 한 라인도 미래가 없네요. 하, 이거 어떡하냐? 아, 드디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사이온이 최초로 이겼어요, 럼블을. 연달아 졌는데 드디어 top이 한번 이겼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박수 쳐줄 일이에요. 계속 사이온 밴 나온 게 사이온이 주pick이어서 그랬나봐요. 사이온이 좀 느낌이 있나봐 확실히. 또 죽는데요. 또 죽었다. 게임 끝났다 이거 완전. 그냥 R 해가지고 E 쓰면 죽거든요 이거. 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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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이구, 왜 안 가죠?
뭐죠 이거? 어떻게 산 거죠? 다시 한번 봐야겠는데요? 아, 이걸 우리에게 둬서 <laughs> 그래가지고 저거 맞아주는 것도 약간 문제 있네요. 네, 일단은 저거 안 맞았으면 카사딘 죽는 거였는데 그래서 약간 빠꾸 쳤구나. 아이고, 아쉽습니다. 궁으로 살아갔구나. 왜 갑자기 저기 있나 싶었어요. 아니, 공중에 뜬지를 못 봤어요. 자, 일단은 bottom에서 계속 이지잔나가 오히려 씨 압박을 하는 그림이에요. 버티고 버티라를 못하네요. 일단 한번 죽어가지고. 사이온이 계속 로밍을 다니고 있어요. 파급력이 있습니다. 파급력이 있어요. 사이온 적응형 투고 나오면 진짜 거짓말 숨도 못 쉽니다. 근데 진짜 거짓말 치고 여러분 이게 아셔야 되는 게 top 아이템이 이게 AP 상태로 너무 좋아요. 이게 체력 재생 풀 콤보 이게 너무 망령의 두건 자체가 개사기템이라 가지고 1200원 나올 때부터는 진짜 AP들이 견제하기가 힘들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이거? 진짜 견제가 안 돼요 그냥. 체력이 너무 많이 차가지고 짤을 쳐야 되는데 짤을 치면 체력이 차가지고. 아, 일단은 뭐 카사딘이 뭐 일단 2kill 2어시 상당히 또 압박을 많이 넣을 수 있다. 지금 약간 야스오 숨도 못 쉽니다. 이제 이거 어떡해요. top 갑니다. top 삽삽 납니다. 일단 이퀄라이저 나왔고요. 일단은 벨트 잡을 수 있나요 이거? 하나 둘 미는 거 짜오 콤보 느낌 있어요. 잡긴 잡겠다. 나이스 나이스. 근데 사이온 죽고 생각해야 돼요. 아이고, 나이스. 그래도 희망의 불씨를 살리는 1kill이었습니다. 좋아요. 그래도 끝까지 해봐야죠. 결승인데 포기할 수 없어요. 시간도 많이 들이셨을 텐데 안됩니다. 아, 카사딘 왔어요. 이거 뭐죠? 하이그나이트 해줬고요. 뭐죠? bottom 또 킬 났어요. 하이그나이트 하는 동안 잠시 bottom 어떻게 킬 났냐? 뭐죠? 자, 궁 뜨고요. 좋죠. 뭐죠 이거? 아, 이거 아니, 암만 그래도 이지잔나인데 저거를 왜 이렇게 까불었어? 씨, 그래 맞으면 죽는데 이지잔나라 가지고. 야, 그건 너무너무 아쉬웠다 이건. 야, 이거 희망이 조금씩 생기는데요 갑자기. 예, 희망이 조금씩 약간 희망의 끈을 열어주고 있어요. 약간 레드팀도 잉 너희 너무 쉽게 쉽게 끝내지 마 이러면서 약간 아군 이기고 있어가지고 약간 설레버렸나요 같이? 네, 좋습니다. 너희만 잘할 수 없지 나도 보여줘야겠다 이러다 못 보여줬죠. 바로 날려버렸고요 게임. 네, 이게 약간 띵띵태식 top 올라프 할 때랑 비슷한 느낌이죠. 제가 솔킬 3번 땄는데 bottom이랑 미드가 이긴 줄 알고 깝치다가 죽어요. 예. 어? 와, 이거 아쉽습니다. 비전 없었지 싶은데. 아, 비전 있었나요? 자, 일단은 요렇게 해주고 일단은 top에서 사이온이 또 밀어줍니다. 사이온이 또 밀어주고요. 또 이제 8렙입니다. 사이온이 스물스물 또 해주고 있어요. 느낌있게. 자, 8대2의 상황에서 계속 갑니다. 자, 여기서 사이온이랑 근데 뭐 벨트 나왔어요. 이제 럼블 벨트 꽝. 아, 근데 참 뭐. 아, 뭐죠? 또 라인전보다 또 아니 근데 너무 동시다발적으로 죽어가지고 이거 합니다. 짜오가 아, 짜오도 너무 마음 급한데 이거. 아, 이거 뭐, 아, 자르고 뺐으면 좋았는데 그 어차피 들어가서 잡기 힘들었을 텐데. 일단은 뭐 bottom에 아예 no spell이고 일단 정글 스펠까지 뺐기 때문에 그거는 약간 이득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근데 하지만 뭐 케이틀린도 카사딘 왔어요. 아, 다 죽었다 이거. 오, 그라가스 잡고 괜찮은데요? 평타 왜 이렇게 세? 데미지 봐요. 와, 평타 이거 뭐야? 아, 평타 데미지가 타워 데미지였네. 와, 셉니다. 일단은 잡아줬고요. 일단 시원하게 잡아줬으니까 뭐 bottom도 약간 이제 또 약간 또 힘들어졌어요. bottom 좀 잘했는데 또 힘들었어요. 카사딘 개입으로. 야스오 이거 뭐 바로 야스오라 가지고 야필페락 하면서 지금 바로 고기 먹어가, 그럴까요? 네. 평타로 체력 500이 나갈리가 리얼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 세길래. 네. 뭐 갑자기 뭐 평타 그 자체 뭐 static 간 줄 알았습니다. 일단은 뭐 바로 럼블이랑 사이온 구도 또 봐주고요. 또 이게 노잼 그 자체. 리얼 뭐 열 관리는 잘 되고 있는지 한번 봐야겠네요. 열 관리를 어떻게 잘 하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열 관리가 조금 되고 있네요. 일단 열 관리가 어느 정도 되고 있고, 일단은 또 bottom에 와서 약간 채굴 당하죠. 채굴 두 칸 당했어요. 자, 다시 미드로 가보죠. 미드에서 야스오가 이제 조금 보여줘야 될 때예요. 야스오가 보여줘야 돼. 야스오 픽의 의미를. 오늘 에코 픽에서 야스오 안 바꿨으면 보여줘야죠 이제. 일단은 뭐 스케이팅은 잘 탑니다. 일단 거의 피겨 스케이팅 선수 느낌이에요. 좋습니다. 일단은 야스오가, 아, 그라가스가 우리 정글 들어옵니다. 정글 슬쩍, 이거 아직 아닌가요? 저라면 top 지르고 싶을 것 같거든요 지금. 카사딘 집 갔어요. 카사딘 3kill 3어시. 카사딘은 킬을 먹고 또 자라나는 친구이기 때문에 킬을 또 잘 먹었기 때문에 이거 좀 자라나요 계속. 자, 무럭무럭이에요 지금. 화염용 시도합니다. 그라가스 동선 멀어요. 잔나가 확인합니다. 그라가스 동선 멀어요. 아, 그라가스 다시 위로 갑니다. 이러면 또 안전하게 먹을 수 있죠. 이런 무난하게 먹겠네요. 카사딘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뭐 무난하게 뺏기고요.
파랑 팀이
용을 챙겨주면 또 다릅니다. 게임이 또 몰라요. 용 좋습니다. 일단 또 모릅니다 게임. 자, 일단 미드 한번 보죠. 미드 장막 깔아주고 지금 야스오 레벨이 그렇게 크게 밀리지 않아요. 야스오 한번 보여주면 돼요. 아직까지 카사딘 그렇게 센 타이밍 아니에요. 카사딘 센 타이밍 아닙니다. 할 수 있어요 아직. 자, 할 수 있습니다 카사딘. 자, 할 수 있어요 아직 야스오. 여기 전령 top이 또 주도권 없으니까 전령을 자연스럽게 뺏겨버렸고요. 점점점 1점점점점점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띵띵스 반가워요. 바로 여기서 이제 사이온이 또 매섭게 또 먹어주고요. 좋습니다. 이것도 먹어주고 바로 이제 bottom 한번 보죠. bottom 한번 봐주고 이제 bottom에서 이제 서로 반반씩이 서로 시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띵띵스 반가워요. 자, 일단은 봅시다. 여기 카사딘 둘 다 대기하고 있어요. 둘 다 기다려. 우리에게 돈. 자, 이거 2대2 싸움 야스오가 좋을 것 같은데, 야스오 팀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싸움 뭐지?
야, 이거 타워 맞으면 안 돼요. 아! 이거 카사딘 한 콤 돌면 아, 짜워 죽겠다. 아, 싸웠어야 되는데, 빨리 싸웠어야 되는데, 야쏘 다시 이게 진짜 정말 아쉬운 게 뭐냐면, 다시 보시면요. 아, 이게 신짜오 Q3타가 이상한 데 갔어요. 아, 이거 너무 아쉽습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Q1타. 자, 2타 해주고 3타 띄우고 이렇게 잡아줬는데, 아, 이게 뭔가 좀 아쉬웠어요. 타워 안 맞았으면 이겼을라나? 다시 한 번만 볼게요. 아, 타워를 야스오가 맞았나요? 신짜오가 맞았나요? 신짜오가 궁 써가지고, 아, 만약에 저거 궁이라도 한 번 안 맞았으면 살기라도 살았겠다 무조건. 아, 너무 아쉽네요. 일단은 사이온이 와가지고 빼용 정리해주고요. 이때까지 이 경기까지 나의 또 한을 풀겠다 이런 느낌. 한을 풀어버렸죠. Real top 백업 차이 나가지고 어차피 적긴 했겠다. 네, top에서 계속 날라와요. 이퀄라이저 한번 쓰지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럼블이 이퀄라이저 써야 돼요. 네, 그건 그렇겠네요. 일단은 뭐 바로 또 매섭게 또 카사딘이랑 또 잔나랑 미드 타워 나가는데 럼블이 텔 미드에 썼어야 됐을 것 같은데요. 아,
파란 팀의 포탑이
야, 미드 타워 나가면 정글 다 뜯깁니다. 이거 시야가 너무 부족해져요. 우리가 버틸 수 있는 보호막이 없어지는 거예요. 미드 타워가 밀다는 거는 bottom이랑 top 밀리는 거랑은 느낌이 달라요. 미드 타워 밀리면 다 뜯깁니다. 정글 칼날부리랑 늑대랑 다 내 거야. 감자튀김이에요. 큰일 났습니다 지금. 합류 속도가 장난이 아니네 라고 하시는데, 아, 사이온이 약간 또 약간 역시 레드팀이 이기고 있군요. 그렇습니다. 리얼 또 약간 이런 식으로 또 약간 운영해주면 좋죠. 좋습니다. 일단은 케이틀린이 또 약간 또 호잇, 오, 좋습니다. 일단은 바로 평타 좋고요. 또 이것도 평타 좋고요. 이것도 평타 좋고요. 일단은 bottom은 계속 반반치기예요. 3경기 다 반반치기라 가지고 bottom이 압살하는 느낌도 없고 뭐 그렇다고 압살 당하는 느낌도 없고 항상 반반치기예요 거의. bottom은 서로 약간 수비적인 픽을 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죠. 뭐 공격적이하면 못하기 때문에. 사이언 보세요. 피 따르지도 않아요. 저 못 잡아요. 그 둘이 가도 못 잡아요. 궁 없어 절대 못 잡아요. 어떻게 잡을 건데 저거. 야스오까지 와도 안 될 수도 있겠구만. 내 보일게. 못 잡습니다. 지금 날랐어요. 캐틀 몰가였으면 이제 하나 뚫었을 텐데 그것도 맞죠. 케이틀린 모르가나가 진짜 견제 그 자체라 가지고 뚫어낼 수 있어요. 그 정도는. 자, 미드 싸움 납니다. 또 2대2에요. 아, 카사딘이 씨, 너무 세다 이거.
아, 애매하다. 이거 게임이 많이 기울었어요. 방금 2대2 싸움에서 카사딘이 킬 2개나 추가해가지고 야스오 051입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잠시만요. Bottom에서 디테일이었나요? 이건 좋은데요? 이건 좋아요. 오, 럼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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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 오호. 그래도 럼블을 한번 해버렸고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럼블을 한번 해버렸습니다. 그래도 럼블을 한번 해냈어요. 최소한의 그거라도 해냈습니다. 최소한의 방어는 해냈어요. 그래도. 근데 미드 억제기가 밀려버린다는 거. 미드 억제기 타워 밀리면, 미드 타워 2차까지 밀리면 진짜 정글 다 털립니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청 차이 점점 나요. 카사딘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아, 이거 너무 많이 컸어요. 크는 속도가 거짓말 치고 약간 무럭무럭이에요. 그런 식으로 보면 돼요. 지금 어릴 때 그 뭐예요, 성장 보조제로 텐텐 먹었잖아요. 텐텐. 그 주황색 그거 텐텐. 그 키 크는 텐텐 하면서 영양제 먹잖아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거를 또르르 먹는. BJ님 희성아 힘내 한 번만 해주세요. 희성아 힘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추천 줄찬 한 번씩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띵띵태TV 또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고맙습니다. 제가 또 해드리는 게 있으면 그쪽 분들도 해주는 게 있어야지 그게 또 약간 예의거든요. 좋습니다. 서로 힘냈으면 좋겠어요. 네, 좋습니다. 지금 뭐 희성이가 어느 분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계속 갑니다. 일단은 바로 일단은 bottom 상황이 그래도 bottom 케이틀린이 조금 성장한, 아 근데 케이틀린이 딜 넣을 상황이 짜오 픽의 의미가 너무 없었음. 예, 뭐 짜오가 일단은 뭐 짜오가 초반에 좀 말려가지고 이게 어쩔 수가 없네요. 아, 아싸리 카직스를 한 번 더 하지. 카직스를 더 한 번 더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아, 이거는 진짜 게임이 너무 어려워졌다. 아이고, 이거 약간 뭐 쓰레쉬 여유롭게 피하고요. 카사딘이 확실히 이 게임 내에서 MVP를 먹을 자격은 확실한 것 같아요. 엔따 잘한다, 엔따다 이러는데 엔따 분이 상당히 또 잘하고 있어요. 맞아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엔따라는 분이 상당히 지금 느낌을 있게 하고 있어요. 일단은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게임 내에서는 기량이 최고라고 볼 수 있어요. 거의 지금 혼자서 캐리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라가스는 얹어 먹었어요, 그냥. 네. 자, 일단은 여기 2차 타워까지 밀리고요. 좋습니다. 일단 top은 럼블이 압박하고 있지만 2차 타워 밀리는 게 더 크죠. 아, 카사딘 들어가. 약간 이거, 아, 되네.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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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싸움 안 돼요. 또 죽었다. 카사딘, 아니 저게 사이온을 뚫어낼 수가 없어. 사이온을 어떻게 뚫어내 저거. 네. 하면 주도권 암까했는데 아우정을 먹다가 그래서 top이 높고 애매해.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되나요? 서렌인데요, 이 정도면. 네. 추억적이 나갑니다. 카사딘 엔딩이네요. 가사딘 엔딩이 될 것 같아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은 카사딘이, 아, 이퀄라이저 의미가 없어요. 벨트 하나 나고 가면 하나 나온 친구 어떻게 잡겠습니까? 저 친구들을, 저 튼튼한 친구들을 어떻게 잡아요?
파랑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절대 못 잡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통탄의 야스오 픽. 아, 레드가 우승인가요? 일단은 레드팀이 우승하는 쪽으로 보고 있어요, 저도.
파랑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아직은 끝까지 못 봤고요. 조금 더 봐야겠죠. 너무 잘하네 레드. 이렇게 하면서 지금 약간 일단은 뭐 카사딘이 확실히 느낌있게 하고 있고요. 일단 사이온이 너무 튼튼하게 잘해주고 있고, 사이온이 이번 판에 좀 약간 느낌이 있었어요. 전판이랑 전전판에는 뭐 다른 분이 들어왔나요? 뭐 top 그냥 개발리다가 갑자기 잘하는데요?
빨강 팀이 드래곤을
예, 뭐 다른 분이었다 이렇게 이 정도까지 생각할 수 있어요. 이 정도면 동일 인물 아닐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친구야 친구야 나와라 해가지고 친구야 도와줘 찬스 쓴 게 아닌가 그런 의심까지 듭니다 사실 지금. 야, 사이온이 상당히 느낌있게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확실히 탱커 유저인가봐요. 탱커 느낌있게 하네. 우르곳도 괜찮았고 나름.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거 괜찮아요. 자, 일단은 뭐 카사딘이 그냥 뭐 이 정도 레벨 차이고 하면 RQE 하면 뒤집니다. 그냥 RQE W 해보면 그냥 캐릭터 하나 몸 갈려요 그냥. 다 잘한다고요? 네, 뭐 우리 사이온, 네. 아, 네, 뭐 객관적으로 보면 사실 뭐 전판은 그냥 좀 퍼지는 것 같아가지고, 네, 레넥톤한테 좀 퍼지는 것 같아서 뭐 그거는 일단 아닌 것 같고요. 객관적으로 봐야 됩니다 게임을. 전판은 블라디분이 잘했죠. 이거는 봅시다. 일단은 밀어주고요. 좋습니다. 일단은 뭐 바론 먹어주고 뭐 시원하게 먹습니다. 바론 이거 뭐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세요. 깜깜합니다. 그냥 뭐 잔치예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보이는 게 없어요. 봅시다. 바로 그냥 갈아엎고요. 이거 이퀄라이저 나왔고, 아, 이퀄라이저 나왔는데 바로 그냥 RQE로 정리해버리고요.
미쳐 날뛰고 빨강 팀 내셔 남작을
짜오 들어갑니다. 죽었어요. 못 삽니다. 아, 간다. 얘기할 것도 없어요. 시원시원했죠. 그냥 카사딘이랑 카사딘 사이온이라서 얘기했잖아요. 카사딘 사이온이 후반에 엄청 좋은 조합인데 초반에도 이렇게 잘 풀렸다 이러면 게임의 승부는 너무 알아보기가 쉬워진 거예요. 네. 여기서 게임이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바론도 있고 두 명 죽은 상황이라 가지고 그냥 무난하게 그 라인 데리고 와가지고, 네, 타워 치면 끝나죠 이거. 자, 최후의 항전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블루팀 입장에서도. 네. 그냥 하지만 항전이 약간 너무 무기가 달라요.
파랑 팀의 포탑이
저쪽은 거의 뭐 조총 들고 오는데 여기는 거의 단검이에요. 단검. 총이랑 단검이랑 싸우는 기분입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너무 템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아, bottom은 무슨 죄입니까 이게. bottom 진짜 케이틀린 파밍마다 끝났네요. 네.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GG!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경기 잘 봤고요. 뭐 결국 카사딘이 마지막에 죽으면서 카사딘의 죽음 엔딩, 뭐 마지막에 이제 할 일 다 하고 죽은 자의 모습이에요. 약간 좋습니다. GG고요. 네, 좋습니다.